안녕하십니까. 자영업자의 월 24조를 풀어주자는 아이디어를 민주당이 내고 있습니다. 올해 93조, 내년에 100조의 적자 국채를 발행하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, 또 민주당 대표 이낙연은 손실보상법, 이익공유법, 사회연대기금법, 민주당이 추진하는 코로나 상생 3법을 발표했습니다. 이익공유법, 대기업 등이 협력업체와 이익 공유 시 세금 감면 등 혜택을 주고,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돈 많이 번 기업들 돈 내놓으라 이거예요. 쉽게 얘기해서 뭐 말은 이익 공유 뭐 어쩌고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돈 많이 버는 기업들 돈 내놓으라 이겁니다. 이거 완전한 돈을 많이 벌었으면은 법인세를 많이 내는 거지 왜 그거를 협력업체와 이익을 나눠 갔습니까? 말도 안 되는 거죠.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많이 판 기업들 돈 벌었지 내놔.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이건 내놔. 세금 조금 깎아줄게 그런 얘기예요. 이익 공유라는 게 아주 말은 그럴듯하지만 돈 번 거 내놔. 그 다음에 세금 낼 때 조금 깎아줄게, 조금 봐줄게 요겁니다. 그러니까 이 얼마나 반사회적인 저겁니까? 그럼 이제 쉽게 얘기해서 장마가 왔을 때 뭐 우산을 많이 판다든가 피해 복구 자재를 많이 판 기업들 돈 많이 벌었으니까 돈 내놔 뭐 그런 얘기 아니겠어요? 예, 그러니까 그런 엄청난 국민들이 피해를 입는 반면에 또 그 과정에서 돈을 버는 기업이 생기게 마련입니다. 그걸 돈을 국민들이 불행을 당하고 있는데 돈 벌었으니까 그걸 내놔라. 이건 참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얘기죠. 그런데 그런 것뿐이 아니라 전 국민에게 1인당 50만 원 범위 내에서 위로금을 지급하자고 합니다. 전 국민에게 1인당 50만 원이면 25조입니다. 25조. 25조. 이거를 또 영어, 통신요금도 깎아주고 공과금도 면제해주고, 이거 뭐 지금 선거가 두 달밖에 안 남으니까 돈을 왕창 풀어서 표를 얻겠다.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 선거 자리를 안 뺏기겠다 이제 그런 겁니다. 뭐 125조, 이게 말이 125지 우리나라 지금 1년 살림이 550조입니다. 550조고 지금 국가가 빚을 1000조를 지고 있습니다. 국가가 빚을 1000조를 지고 있는데 각 가정이 지고 있는 빚, 또 기업이 지고 있는 빚을 전부 다 하면은 이게 2,000조입니다. 우리나라 1년 총생산이 1,800조입니다. 1년 총생산이 1,800조인데 2,000조가 지금 빚이 있습니다. 지금 국가 채무가 1,000조 원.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민주당이 180석일 때 못할 일이 없습니다. 50만 원씩 준다고 하면 받으십시오. 100만 원씩 준다고 해도 받으십시오. 그렇지만 표는 팔지 마십시오. 또 그 돈에 고맙다고 표를 찍어주시면 자기 표를 돈으로 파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주는 돈은 받으십시오. 좀 표는 찍지 마십시오. 여러분이 잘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국가빚이라는 게 뭡니까? 국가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 이해 못 하실 겁니다. 국가가 빚을 낸다는 얘기는 외국에서 돈을 빌려오거나 돈을 찍는 겁니다. 근데 돈을 찍어내면 돈이 종이장이 되니까 국민들한테 채권을 파는 겁니다. 채권을 팔고 우리가 국가가 5년 안에 이자를 연 1, 2%로 해서 빚을 갚을 테니까 이 채권을 사라. 그래서 그 돈을 조달을 하는데 그게 국가가 빚입니다. 그러면 5년 후에 국가가 그 돈을 갚아야 돼. 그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, 국민한테. 국가가 그 빚을 갚으려면 세금을 많이, 국가가 돈 버는 장사하는 회사가 아니잖아요. 돈을 많이 걷어야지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은 누굽니까? 그건 결국 국민이에요. 그 국민이 세금을 많이 내야 그 돈으로 국가가 국민한테 빌린 돈, 채권을 팔아서 그 채권을 다시 되사서 빚을 갚는 겁니다. 이 국가 채무라는 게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. 만약에 국가가 100조를 국가 채무를 갚기 위해서 100조를 찍어서 시중에 풀어버리고 빚을 갚았다. 그러면 돈이 흘러다니니까 라면 하나에 3만 원, 4만 원 주고 사 먹게 됩니다. 쌀 한 지금 20kg 약 5만 원 뭐 이렇게 주고 사 먹는데 이게 30만 원, 40만 원 됩니다. 국가가 빚을 못 갚으면은 그런 현상이 됩니다. 빵 한 덩이 사기 위해서 리아카에 돈을 싣고 가서 빵 한 덩이 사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. 국가가 빚을 못 갚으면은 돈이 휴지 조각이 되는 거죠. 돈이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이 국가 빚이라는 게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. 여러분, 만약에 민주당이 1인당 50만 원씩 돈을 국민한테 주겠다. 받으십시오. 표는 찍지 마십시오. 표는 찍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